제가 돌아왔습니다, 전하. 가겠습니다, 전하. 안녕히 계십시오. 도로시 게임즈.
왕 암살 플래시 게임 Murder, 이 게임의 엔딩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한번 엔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와우, 추억 그 자체. 자, 가보죠. 어, 도 제임스 일 세 왕을 처단하기 위해서 왔다. 왜요? 왜 자꾸 쳐다봐요? 그렇게 의심이 되시나? 그렇게 이 귀한 신하를 의심하시면 죽지! 그러니까 똑바로 했어야 될 거 아니야. 바깥에서 어, 세금을 자꾸 올리니까 하인들 그리고 모든 백성 어 아주 신하들이 다 아주 불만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어? 야, 나 잠깐만. 너 뭐하냐? 끝난 거 아닌가? 게이지를 완전히 죽여버렸는데? 죽어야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난 영원히 살고 싶었다고! 아이고! 자연 사셨군요. 제가 죽일 필요가 없었지. 아, 괜찮네. 라라라라라라라. 도제임스 이 세가 가만두지 않아요. 아, 안 돼! <laughs> 다시 간다. 도제임스 삼 세가 간다. 도제임스 삼 세. 전에도 봤던 것 같은데요? 전에 봤던 육 년 전에 그 게임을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 오늘 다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야. 와우, 컨트롤이 좋아졌죠? 역시 육 년 전과 달라진 그런 멋진 컨트롤과 입담 음, 좋아요. 일단 지금 저희가 어떤 엔딩을 봐야 되냐면 사랑은 언제나 남아있어라는 엔딩을 봐야 되거든요. 붉은 옷을 입은 사람이 뒤에서 덮치길 기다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서 붉은 옷을 입은 사람이 나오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저도 보고 있을게요. 얘한테는 일단 죽으면 안 돼. 저 시금치 집안은 말이야. 항상 노란 빤스구만. 어, 절대! 잘 가라고. 잘 가라고, 어이. 어, 독, 독탄, 독탄 시중 나왔다. 잘 가요. 어딜. 나 도제임스 칠 세야. 일 세도 아니고 칠 세.
제가 돌아왔습니다. 강대가로. 안녕히 계세요.
저, 손가락으로 심약해서 어쩌나. 잘 가시게. 아이고, 이 늙은이 갑니다. 아, 붉은 옷을 입은 사람이 나왔습니다. 뒤에서 덮치길 기다리래요. 어어어어어, 손이. I love you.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런 왕비, 위로 왕비 허락한 적이 없어. 애를 낳았어? 그렇게 행복하게 back hug를 당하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궁에서 아이를 가지고 가정을 꾸려서 집안일을 하는 그런 엔딩이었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엔딩은 사랑은 언제나 남아있어라는 엔딩이었습니다. 자, 이번 엔딩은요, 던전에서 파티라는 엔딩인데 감옥으로 이십 명을 보내야 된다. 본인이 암살에 실패해서 감옥에 가는 것도 포함해서 스무 명이 감옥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카운트 같이 해주셔야 돼요. 너만 죽이면 너만 죽이면 된다! <laughs> 내가 왕이야. 좋았어. 아, 아주 까다로운 왕이었어. 어? 이 하얀, 어? 하얗고 빨간 하트에 경박스러운 빤스를 치워라. 넌 왜 자꾸 아주 얘 못됐네. 잘 가고. 그런 무시무시한 흉기 우리 왕 절대 왕궁에서 휘두르면 안 돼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전하. 가겠습니다, 전하. 안녕히 계십시오.
이번엔 손톱 시중장. 이거 이거 내 왕이 뺏으려고 아주 잔뜩 오는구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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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무서운 사람이었어. 제일 무서운 사람이었어. 가세요. 안 돼. 전하! 사마는 저를 버리시면 안 됩니다, 전하! 손톱 깎으시오. 그런 위생 청결하지 못한 불량 상태로 어디 왕궁을 돌아다니는 거야?
전하 가셔야겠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안녕.
<laughs> 그리고 돌아온 철퇴. 이 정도면 꽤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어? 뭐죠? 어, 더 이상 뒤를 돌아본 게 힘이 없어. 아, 아직 여러 명밖에 안 죽였어요? 와, 스무 명 엔딩 보기 힘드네. 어, 이 정도면 많이 잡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냥 죽여야 되나? 어? 보셨어요? 보셨어요? 저거예요. 지하 감옥에 사람들을 보내다 보면 고깔 모자를 쓴 해골이 생기고 더 보내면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생긴대요. 자, 스무 명은 잡았지만 또 다른 게 또 생겨야 돼. 어, 음료수 든, 음료수 잔을 든 해골이 생기고 몇 명을 더 감옥으로 보내면 감옥벽에 뭔가 또 생긴답니다. 어, 문구 생겼다. 누군가를 믿는 게 어때? 라고 문구가 방금 떴습니다. 해당 도전과제 클리어 이후 아무런 일도 안 생기므로 그 상태로 다른 엔딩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른 엔딩 볼 수 있대요. 저희 영원이라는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로불사의 약을 든 하인을 살리면 볼 수 있는 엔딩이다. 불로불사의 약을 누가 들고 있지? 빨간 애인가? 그 손톱 길쭉한 초록색은 독약 맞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빨간색 약을 갖고 있는 친구한테서 불로불사 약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철퇴가 울리고 뒤를 바라보면 해골들이 전하 전하 불로불사 약입니다. 드십시오. 오, 시간이 멈췄어. 우와. 아니야 아니야, 불로불사 약 먹고 당신이랑 그만 살고 싶어. 제발 제발 그만하시오. 제발 나를 냅두시오. <laughs> 어? 뭐야? 문, 문? 어디 문으로 가는데? 영원 엔딩이다.
어? 뭐야? 도제임스 일 세 암살하려는 나의 적들을 피해 드디어 영원 불로불사! Oh yeah! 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엔딩이었습니다. 영원 엔딩이었습니다. 불로불사의 약을 든 하인들을 살리고 어느 문에 도달하는데 바로 그곳이 독 묻은 칼 있죠? 이거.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왕관을 씁니다. 아, 플레이어가 영원 불멸의 존재가 되어 영원히, 어, 영원히 독재하는 엔딩이라고 합니다. 와. 자, 지금 저희 그러면 영원 엔딩하고요. Y 엔딩은 한 번 더 보죠. 어, 이 친구한테. 광대한테 암살당하는 엔딩. 냅두면 됩니다. 광대가 왕관을 쓰지 않고 멀리 집어던지는데 어, 어, 똥 싸다 죽었다. 그러니까 왕이 없어진 엔딩이었네. 그죠? 네, 왕이 없어진 엔딩 Y라는 엔딩이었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Murder 엔딩, Y 엔딩, 사랑은 언제나 남아있어 엔딩, 던전에서의 파티 영원이라는 엔딩까지 모두 봤습니다. 영원이 진 엔딩 같은데요? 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육 년 전 엔딩 클리어 성공! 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Murder 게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